요들 떠주세요 우.
다음 판 안 되나요? 아니, 아이고 오만원!
요들 이만원 감사합니다.
요들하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, 깨달았다. 아예. 아, 안 찍어봐서 모르는데 이렇게 어려워? 클레드 덱을 한번 가보겠습니다. 자, 클레드 덱 어떻게 가냐? 안 겹치면 돼요. 싸가지 없는 클레드 덱 가봅시다. 이 야무진거. 어, 잠시만. 골드 티켓? 들어가자. 왔다. 이건 진짜 왔다. 이거 먹었는데 안 된다? 넌 져라 진짜. 아예 아예. 뒤집개 가겠습니다. 뒤집개가 학살자도 만들 수 있고 녹서스도 만들 수 있어. 클레드한테 좋죠? 만들어버리자 바로. 아예. 오연패 나쁘지 않아. 아우 얘들아 좀 가만히 있어라. 그렇지. 뒤집개 하나 더. 미친 판이다. 황티 효과를 봅시다. 그래, 이게 황티지. 응? 이게 황티야. 좋습니다. 이 야무진거 더 야무진거 최후의 저항까지. 클렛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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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클렛. 그렇지. 우리 사미라 친구가 좀 조금 늦게 나오네. 아야야. 클렛. 나이스 사미라. 싹 싹 싹. 그렇지. 뭐야. 제드 이 삼성. 야무지게. 나이스. 네? 아무거나 나와라. 아무거나 나와라. 클렛 나와줘. 클렛 나와줘. 클레드. 학살자 하나 더 만들어주고. 클레드 한 번만 나와봐봐. 클레드. 그래 이거야. 응? 우리 클레드 버틸 수 있지? 팍 팍 팍. 다시 타고 팍 팍 팍 팍. 착 착. 난 이걸 원하는 거야. 이 야무진 거. 지크 두 개 가자. 다리우스를 빼는 게 맞죠. 자, 이러면 클레드가 사성이 되면서 야무진 그 자체다. 자, 오지게 때려, 오지게 때려 그냥. 아, 아 이래서 수은이 필요해. 이 봐봐. 다시 타고 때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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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리고. 태가리? 지금부터 하나하나 밟고 올라갑니다. 방끝 들어가고. 와, 이걸 그 상태 만나네. 와, 불안한데?
아, 설마. 아, 설마. 재미없다. 어. 아, 다행이다. 와, 날아갈 뻔했네. 다시 탄 다음에 평타. 평타. 대가링 좋습니다. 와, 이거 수은, 수은이었으면 지금 딜로스 하나도 안 났는데. 너무 아쉽네. 다시 타버리고 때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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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리고 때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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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다다다다다 평타 대가링 좋습니다. 레벨업 치고 그웬 넣고 유곽 살짝 될라나? 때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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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리고 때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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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타고 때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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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리고 때리고 때리고 올라타고 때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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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리고 때리고 때리고. 미쳤다. 넌 이겨라. 자, 가자. 크산테 아니면 지금 막을 사람 없을 것 같은데? 때리고 때리고 때리고. 아, 아 잠시만. 에 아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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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프다. 올라타고 때리고 때리고 내리고 달려가고 때리고 대가리 좋습니다. 때리고 내리고 올라타고 때리고 내리고 때리고 올라타고 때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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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가리 좋습니다. 자, 삼지크 들어가자. 어, 잠시만 얘들아. 아, 이거 맞아. 어, 나이스. 어, 잘 내렸다. 와, 수은급 회피력 미쳤다. 내리고 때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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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타고 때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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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리고. 미쳐. 진짜 최강이다. 요들 최강이다. 진짜 미쳤다. 피 차는 거 봐봐. 미쳤다. 딜량만. 아, 이거 좀 빡세다. 앞라인 봐봐. 큰한테 줘, 얘한테. 때리고 내리고 올라, 아, 잠시만. 올라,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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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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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프다. 내리고. 아, 아, 이거 좀 센데? 제리 만나는 거 아니지? 설마 재미없다. 아, 퍽! 아, 저건 좀인데. 때리고, 때리고. 때리고, 때리고. 그렇지, 가! 내리고, 때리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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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리고. 들어가! 타고, 때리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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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리고. 내리고, 때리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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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고. 이거야, 어? 제리 삼성도 이겨버리는 이거라고. 아, 수훈이었으면 딜로스 하나도 안 났다. 아, 나 진짜 돌아버리겠네. 때리고, 때리고, 타고, 때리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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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쉽잖아. 때리고, 때리고, 타버리고, 때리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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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버리고, 때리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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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가링. 아, 야, 클레드야. 아, 아, 클레드 거기 있으면 안 돼, 제발. 아니, 클레드 뭐하냐? 클레드야, 때리고, 때리고, 내리고, 아, 때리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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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고, 때리고, 때리고, 다가가고, 내리고, 때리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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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고, 때리고, 때리고, 때리고. 이게, 이게 클레드라고. 대전기 육 등, 칠 등, 육 등, 육 등, 칠 등, 팔 등. 이거 점수 다 포기하고. 저는 이제 점수 올리러 갑니다.